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삼 부작으로 한인 가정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 보도해드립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한인 가정 붕괴 요인과 문제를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민사회에서 바쁜 생활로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부족하고 문화 차이와 언어 장벽으로 스트레스가 쌓이다 보면 가정의 문제로 이어지는 것을 주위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부부 사이의 대화가 부족하고 부모와 자녀가 보내는 시간이 점차 줄어들다 보면 가정의 불화로 시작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으로 투잡을 뛰며 추가 소득을 만들다 보니 가족과 보낼 시간은 더 부족하고 쌓인 스트레스는 일탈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경우를 주위에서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한인 가정상담소에 따르면 한인들은 부부 갈등, 도박, 알코올과 마약 중독, 가정폭행 문제 등으로 카운셀링을 받으려고 꾸준히 상담소를 찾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민사회의 특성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조금 더 심화된다라는 거를 이제 저희들이 경험을 하는 거죠. 또 이런 갈등을 어디서 하소연하고 싶어도 이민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나누고 할 기회가 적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문제들이 좀 더 심해지는, 예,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특히 한인 가정의 경우 가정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전문 기관을 찾기보다 문제를 남에게 알려질까봐 두려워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결국 문제를 악화시키는 사례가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많은 한인 가정들은 가족 사이에서 문제가 발생해도 이런 문제는 다른 가정에서도 빈번히 발생하는 문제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가정 문제를 발견했을 때 불안감을 내려놓고 문제의 뿌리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가족의 문제를 인정하고 해결하는 방안을 찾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권고되고 있습니다.
스스로가 이제 자기를 잘 모를 경우에 이제 그걸 뭐 상대방에 투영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이제 거기 안에서 커뮤니케이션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뭐 그런 것들도 많이 있고, 이렇게 불안한 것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나 이제 그러면 그것들부터 좀 털고 가야지 되는데 어 그렇지 못했던 경우들이 많아서 어 뭐 이 한인 이 사회에서는 솔직히 음 짚어봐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좀 많다고 생각을 해요.
가정 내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는 즉시 전문가와 상담으로 치료 예방하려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강조했습니다. 내일은 오월 가정의 날 특집 두 번째 시간으로 한인 부모와 자녀 사이의 갈등과 해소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LA18 primenews 이삼현입니다.